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도 즐거운 버섯 사냥을 하러 왔습니다. 한겨울에 먼 버섯 사냥 하시겠지만은, 아, 제가 십이월 일일 날, 아, 버섯을 따라갔다가 새로 올라오는 그런 버섯을 네 군데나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지금 또 올라오는 버섯이 있나 확인을 하러 왔습니다. 안 나왔네? 아유, 날만한데 안 났네. 근데 이렇게 추울 때 올라오면은 버섯이 제대로 크지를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새로 나오는 아주 작은 귀엽고 예쁜 <laughs> 느타리 버섯을 보니까, 아, 또 그런 버섯이 보고 싶어서 이렇게 산에 올라왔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완전히 영하로 떨어져 가지고 굉장히 춥습니다. 그래서 완전, 완전 무장하고 이렇게 왔습니다. 아, 이런데 딱 버섯이 달릴 만한 곳인데 안 달렸네. 일단 버섯을 발견을 하면은 영상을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숙주목이 있는데도 이 산에서는 아무리 돌아다녀 봐도 하나도 나오는 게 없습니다. 아, 장소를 다른 데로 옮겨야 되겠습니다. 그래도 발견을 못해도 일단 산에 다닌다는 그 자체가 즐겁습니다. 와, 이곳에는 지금도 이렇게 서리버섯이 있네요. 와, 엄청 크다. 어휴. <laughs> 꽁꽁 얼었어. <laughs> 아주 꽁꽁 얼었어요. 꽁꽁 얼었어. 서리버섯이. 아, 잘못하면 밟는다. 야. 아, 아이고. 아유, 야. 꽁꽁 얼은 서리버섯이. 아이고야. 하나만 따가지고 볼까요? 아이고, 꽁꽁 얼었어, 꽁꽁 얼었어. 대공은, 어, 대공 싱싱하네. 어, 싱싱하게 그냥 있네요. 야, 여기도 꽁꽁 얼어가지고. <laughs> 아유, 부서진다. 막 부서져요. <laughs> 야, 서리버섯이 그냥, 아유. 근데 그냥 싹 부서져. 느타리 버섯은 부서지지가 않는데 서리버섯은 아유, 그냥 똑똑 부러져요. 네, 꽁 얼어가지고. <laughs> 아이고야. 어휴, 깨끗하네. 그냥 깨끗합니다. 서리버섯이. 이곳에 보면은 느타리 버섯이 아주 이쁘게 잘 자라고 있네요. 이 추운 날 어떻게 살 거야 그래. 아이고, 큰일 났다. 꽁꽁 얼었을 건데 쟤도. <laughs> 다음 주에 날이 풀린다니까. 다음 주에 날이 풀리면은 좀 자랄 수 있겠네요. 다른 산으로 장소를 옮겨서 왔습니다. 아, 자전거를 타고 다니니까 그래도 수월하게 다른 산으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아, 날씨가 추워가지고 그래서 안전무장을 하고 왔는데도, 야, 이거 겨울은 겨울입니다. 이 산에서도 한참을 돌아다녔지만 아무것도 발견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자전거 타고 다니니까 운동도 되고, 그리고 또 산에 올라오면 이렇게 힐링도 되고, 그래서 좋아서 그냥 다니고 있습니다. 다른 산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산에 다닐 때 이렇게 모가차를 타가지고 보온병에다 타가지고 다니면서 한 모금씩 한 모금씩 마시면서 다니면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어우, 따뜻하다. 향도 좋고. 다른 산으로 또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산은 제가 십일월 중순경에 와봤던 산입니다. 아, 아무것도 발견을 못하고 그냥 돌아갔는데, 아, 그래도 좀 궁금해서 집에 그냥 들어가기는 아직은 조금 좀 아쉬움이 있어서 한번 들려봤습니다. 어이구야, 걸리는 게 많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산에는 숙주목이 굉장히 많은데 희한하게 없어요. 작년에도 와봤는데 하나도 안 나왔고 올해도 역시 하나도 안 나왔네요. 아이, 이게 구강자리가 따로 있습니다. 아이고, 아무리 돌아다녀봐도 없어요. 아무래도 없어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은. 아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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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어이구야. 아이고야, 여태까지 지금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었는데, 이거 웬일이냐, 이거. 어, 대충 봐도 한 오십 개 이상은 되네. 아이고, 이 애기들. 아이고, 꽁꽁 얼었네. 부직포가 다 씌워줘야 되나? <laughs> 야, 넌 인제 나오면 어떡하겠다는겨. 아이고, 내가 십일월 달에 왔을 때 그때 나왔어야지. 아이고, 인제 나와서 너 크기나 하겠냐? <laughs> 야, <laughs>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돼, 이거? <laughs> 귀엽고 깜찍하긴 한데, 반갑고 귀엽고 깜찍하고. 그런데, 아, 이, 야, 이 겨울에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어떡할게요? 아이고야, 이렇게 많이 나오냐? 아유, 야, 이제 내년에는, 올해는 틀린 것 같고, 이 산에서도 나오는구나. 이제 한번 이렇게 발생하기가 힘들지, 한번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제 계속 나옵니다. 야, 이 산에서 이제 시작을 하는구나. 야, 어휴, 나와도 너무 많이 나온다, 진짜. <laughs> 반갑고, 깜찍하고. <laughs> 그런데, 야, 얘는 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날씨가 너무 영하로 떨어져서, 아, 이제 비, 저기 눈도 온다는데, 야, 영하 사 도에 꽁꽁 얼었구나, 그냥. <laughs> 그냥 가려고 했는데, 얘가 발견되네. 야, <laughs> 갈수가 이 주위에, 어, 없어. 여기만 나와 있네요. <laughs> 참, 이래서 자연은 참 알 수가 없습니다. 보험부수로 신비하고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야, 너를 봐서 다행이다. 아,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네요. 아, 집으로 돌아가기 좀 아쉬워서 이 산에 또 들려봤는데, 야, 여태까지 발견하지 못했던 산에서 발견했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